네, 안녕, 오야스빵대. 제가 이, <clears throat> 거의 그때가 언제냐? 이십육 일. 그 이 주 전인가? 예언을 한 적 있어요, 제가. 아, 제가 여러분, 어, 점쟁이나, 응? 어, 이다영, 이재영 선수 없는 뭔, 어, 족밥들이 뭘 한다고, 어? 이다영, 이재영 있었으면은 금메달 땄어요. 못 따더라 동메달은 땄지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영 십육 위 정확히 맞췄어요, 거의. 자, 자.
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자, 여러분. 자, 대한민국이 미스코리아기 아주 아름다우신 배구계의 이 여신, 토스의 여신 이다영 선수, 쌍둥이 자매 이다영 선수와 이재영 선수가 없는 올림픽 배구 뭘 하겠습니까? 전 처음부터 아니, 이다영 이재영도 없는데 어, 특히 이다영 엄청 얼굴 예쁘고 토스 아름다워. 와, 백토 그렇게 이다영 그렇게 기가 막히네. 얼굴 예쁘지, 배구 잘하지, 토스 기가 막 대한민국 토스 넘버게 프로킥도 넘버게. 그런 그분들이 뭐 학폭 말도 안 되는 그런 병신 같은 사건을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렇게 막 이슈가 됐잖아요. 그리고 그 사람 출전도 안 했어. 뭘 하겠냐고. 난 아, 병신, 난 졌을 때 삼 대 빵으로 졌을 때 아이 잘 됐다. 처음부터 아이 병신들 뭘 한다고. 이제 앞으로 배구 안 봐요. 예, 배구 안 보는데 한번 뭐 축구 끝, 축구 끝나고 잠깐 봤어요. 축구 끝나고 바로 틀어질래. 축구 보다 이제 어, 유튜브 보다가 축구 보다가 축구 먼저 끝났더라. 갑자기 배구 틀어주는데 브라질하고 이십 대 오, 여자 배구 이십 대 오 바로 틀어봤잖아요. 병신들 뭐 그런 그렇지. 이다영 이재영도 없는데. 예. 예. 아, 뭐 오전 전패 뭐 예를 들어 다섯 번 하나요? 여자 배구 어, 팔 강이건 오전 전패. 예, 참고 그냥 그냥 어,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어, 태권도도 이대훈 선수도 탈락하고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올림픽이 예사롭지 않다. 아, 코로나다 보니까 좀 어, 우리나라가 코로나 어떻게 보면 코로나 방에 속아가지고 다른 나라는 막 마스크 던지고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뭐 이 영국이건 막 미국이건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 막 스페인이건 어디건 간에 어, 우리나라만 막 이, 어, 참고만 해주시고요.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 하겠는데 아무튼 간에 그러니까 너무 막 그 코로나로 코로나 방에 너무 속아갖고 선수들도 좀 그런 게 아닌가. 운동도 예전처럼 하, 어, 열시, 더 열심히 하지 못했지 않았나. 그래서 실력이 어, 약화되지 않았나. 제 개인적인 생각은. 그래서 지금의 초반이니까 뭐 사이 달리고, 물론 어, 대한민국 역대 순위 보면은 어, 한 보통 막 십 위권 안에 들었어요. 평균적으로 봤을 때 팔팔 서울은 사 위하고 어, 이천십이 년도인가 그때인가 오 위인가 사 위하고 그때도, 그리고 보통 십 위권 안쪽 저쪽에 들었던 팀인데 이번에는 밖으로 밀려날 것 같다. 지금의 초반이고 그저께 시작했기 때문에 사 위로 달리지만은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까딱하다 십오 위 안에도 못 든다. 이십 위권 안에 겨우 둘, 어, 십오 위에서 이십 위권도 할 수, 할 수 있다. 십오 위권으로 밀려날 수 있다. 빵대 생각은. 어, 만약에 이것까지 맞추면 저 점집 그 점집 하나 차릴게요. 여러분. 네, 예언가로 진출하든지 그냥 점집 어, 우리 여기다 등록 점집 빵대 점집 등록하려니까 전체 점 보러 오세요. 어, 원래 십 위권 안에 들었던 팀이 십 위권 안으로 밀려나갈 것이다. 왜냐? 아, 태권도에서 내, 내 태권도 메달이 네 개면 금메달 싹 쓸어도 시원첩하는데 많이 놓쳤던 거 그런 것도 있고, 펜싱에서도 좀 놓치는 것 같고, 아무튼 간에 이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다. 예, 그리고 어, 김정의 보스 멘트 날리고 말 잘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날리고 내리겠습니다. 김정의 보스 버전. 식빵언니는 식빵이나 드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습니다. 또 좋은 정보라든지 뭐 이것저것 또 빵대 생각이라든지 영어라든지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습니다. 자, 누가 뭐래도 이다영 이재영 화이팅! 이다영 화이팅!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습니다.
정확히 맞췄습니다, 여러분. 저 예언가 하겠습니다.
예.
여러분, 그제 정확히 맞춰서 십육 위 했어요. 점장이네 예언가 하겠습니다. 자! 누가 뭐래도 이다영 이재영 화이팅! 와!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